네, 안녕하세요. 4월 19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 봄의 향기를 맛볼 수 있고 만끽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물이 약동하는 이 봄의 계절에 우리 믿음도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당면한 모든 어려운 문제들 속히 떠나가도록, 또 이런 환경을 허락하신 주님의 그 뜻을 생각하면서 또 믿음에 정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전 찬송가는 410장입니다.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옥밤에 옥낮에 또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로마서 3장 21절부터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로 26절까지입니다. 243쪽 로마서 3장 21절로 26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의라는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3장 20절에 걸쳐서 인간의 이 죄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죄를 지었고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바로 그 결론이 오늘 본문의 23절인데요. 모든 사람이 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한 사람의 예외 없이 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사람이 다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하나님의 편에서 인간의 구원을 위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21절에 보시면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21절 앞에는 사실 그러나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3장 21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 그러나라고 하는 말은 앞에 있던 모든 말을 뒤집어 엎는 말이죠.
그동안 사도 바울은 계속 죄 문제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인간을 리얼하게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3장 21절에 이르러서 그러나 이제는 하면서 대반전을 펼친 것입니다. 3장 21절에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고 했는데 여기 나타났다고 하는 말은 파네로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분명치 않았던 것이 확실하게 드러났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쭉 있었죠. 에베소 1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미 창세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인의 후손이 나오고 또 3장 21절에는 가죽옷이 나오고 또 출애굽기에 나오는 유월절 어린 양, 또 레위기의 제사제도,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의 증거를 통해서 이 계속해서 증거되어 왔는데 그 구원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분명하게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인간과의 관계를 바로 잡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성품으로 바로 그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의롭다 하시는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22절을 보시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23절 24절에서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냈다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가요? 여러분, 로마서 4장 5절을 보게 되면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참 모순된 말이 아닐 수가 없죠. 경건하지 않으면 의롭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에게 죄인으로 선고하는 것이 재판의 기본 원리입니다. 출애굽기 23장 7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4장 5절에는 하나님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신가? 그렇게 우리는 질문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의로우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인을 의롭다고 하시는가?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단 하나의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해서 대가를 치르게 하심으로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고 하신 것이죠. 바울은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몇 개의 단어를 사용하는데 첫째 단어가 구속이라는 단어입니다. 구속. 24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여러분, 여기 구속이라는 말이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새로 나온 개정판에서는 속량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저는 이 구속이라는 단어가 더 깊이 다가옵니다. 이 구속이라는 말은 상업적 용어로 노예 시장에서 돈을 주고 종을 사들여서 자유인이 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당시 종은 스스로 종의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자기 몸을 속량할 수 있는 돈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그 종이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 그의 몸값을 대신 지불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프로농구 운동 선수들은 노예나 종은 아니지만 어느 팀에 돈을 주고 한번 속하게 되면 그 몸값 이상으로 돈을 주지 않고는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할 수가 없죠. 여러분, 예수 믿기 전 우리 모든 인간은 죄의 종이었는데, 사단의 노예였는데, 그랬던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몸값을 대신 치르심으로써 우리에게 죄로부터 자유함을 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화목제물이라는 단어입니다. 화목제물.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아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불화하게 됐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그동안 많은 인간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려고 노력했지만 여러분, 이것은 수영을 해서 태평양을 건너는 것보다도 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장벽을 허무시고 불화했던 우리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레위기 3장 1절 이하를 보게 되면 화목제를 드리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흠이 없는 짐승을 준비해야 됐죠. 이것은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제물 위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이 안수한다고 하는 것은 죄를 전가시킨다고 하는 의미가 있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그에게 전가시켜 죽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제물의 피를 제단 사면에 다 뿌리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화목제는 앞으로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죽어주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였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 보게 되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그랬습니다. 여기 세우셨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세우셨다고 하는 말은 공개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전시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예전에 그리스 사람들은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모든 전리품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전시를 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죄를 위한 속죄제물로 공견하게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전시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화목제물, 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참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의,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은혜에 오늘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참으로 경건치 않은 자, 불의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경건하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 사랑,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계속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